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우거지국입니다. 네, 일단 우거지를 그 김장 김치 위에 덮어놓았던 그 우거지예요. 네, 그 우거지를 물에 씻지 않고, 네, 이렇게 그냥, 어, 있는 그 째로 해서 송송 썰어 놓고요. 네, 이제 마른 팬에, 네, 멸치를 이제 이렇게 덮어줍니다. 비린내를 이제 없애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덮어, 덮어주는데요. 예, 그 노릇노릇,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이제 덮어주고요. 자, 이제 거기다가, 네, 우거지 송송 썰어 놓은 거 넣고, 우거지는 물에 씻지 않아요. 이제 여기다가 집된장, 네, 이렇게 한 숟가락 넣고요. 네, 요거를 이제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버무려 줍니다. 네, 요거를 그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면 훨씬 더 맛있는데요. 네, 그 팬이 원체 그 뜨거우니까 이렇게 숟가락으로 해도, 네, 상관이 없고요. 제 이제, 아, 다음에 이제 그 쌀뜨물, 네, 첫 번째 물 버리고 쌀에 씻다가 두 번째 물 있죠. 네, 그 쌀뜨물 받아 놓은 거, 네, 좀 넉넉하게 부어줍니다. 구수하고 이제 깊은 맛이 나게 되겠어요. 자, 이제 뚜껑 덮고 이제, 어, 끓이는 그 동안에, 자, 이제 두부는 이제 깍둑 썰어 놓습니다. 네, 이제 끓었어요. 간을 한번 보겠어요. 아주 딱 좋아요. 더 이상의 간이 필요 없습니다. 구수하고 깊은 맛. 멸치를 덮어서 내니까 더 구수하고 깊, 깊고요. 네, 그 특별한 보양식이 필요 없는, 네, 김칫국하고는 또 다른, 어, 맛. 그 우거지 국입니다. 우거지가 아주 특별해요. 특별한 맛을 내고 있어요. 물에 씻지 않아서 더 맛있고요. 네, 밥을 말아 먹으면 정말 좋아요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바친 시간 되세요.